와, 날씨가 좋아요 오늘. <laughs> 여기는 충주에 있는 탄금대예요. 탄금대. 탄금대라고 해서 명승 제 사십이 호라고 되어 있네요. 여기는 이제, 어, 신라에서, 아니, 가야지, 가야. 가야에서 이제 가야금 만들었던 우륵, 우륵 선생이, 어, 여기서, 어, 가야금을 연주했대. 그래서, 어, 여기를 탄금대라고 했대네. <laughs> 어, 근데 이제 뭐 그거보다 더 유명한 거는, 어, 조일전쟁 때, 임진왜란 때, 어, 신립장군이 여기 와가지고 탄금대에서 병차, 병사 팔천 명하고 배수의 진을 치고 <laughs> 고니시 유키나가, 어, 그들끼리 싸우다가 <laughs> 장렬하게 전사한 그런 장소라고 알려져 있죠. 어, 한번 가서 볼게요. <laughs> 어우, 뭐 이거 도심 공원화 시켜가지고 되게, 어, 넓어요. 와, 와, 나무도 높고 숲길이 있네 이렇게. 어, 좋은데? 어, 충혼탑이 있네. 이거 뭐야? 오십오 년도, 아, 와, 천구백삼십이 회. 와, 대박이다, 대박. 와, 대단하네. <laughs> 천구백삼십이 명의 무덤 아니야. 이야. 오, 대박. 우와. 야, 실제로 이렇게 밑에다가 위패를 쫙 넣어놨나 보다. 이야, 대단한데? <laughs> 그래서 여기 못 들어가게 해놓고 여긴 했구나. 여긴 또 뭐야? 아, 누가 누구 목을 쳐? <laughs> 왜 목을 칠까? 신립장군과 팔천구혼 위령탑이네, 이것도. 이야, 신립장군 좀 등발 좀 있게 만들지. <laughs> 충장공, 신립장군. 와, 팔천구혼. 이야, 정말, 씨. 아휴, 잠시 참배 좀 할게요. 와, 이렇게 잘 만들어 놨어. 부조도 잘 해놨어요. 밑에 보면은 뒤쪽으로 이 그때 저, 당시 전투 상황 이렇게 해서 쫙 해놨죠.
어, 좋다. 그 신립장군의 탄금대 전투에 대해서는 뭐 실패한 전투라는 거, 그 다음에 아 물론 이제 최선을 다했죠. 다 했는데 아, 왜 저기 위에 조룡에서 하지, 왜 <laughs> 여기서 전투를 해가지고 이 넓은 뻘에서, 야, 조일전쟁의 어, 조선군의 최대 패착이다, 이런 평가를 받는 편이죠. 팔천 명이 여기서 그냥 다 같이 전사를 했으니까. 이 당시 보면은 이제 어, 신립 장군이 있고 그 밑에 이제 김여물 장군이라고 또 어, 나름 유명하신 분? <laughs> 유명하다 뭐야. <laughs> 어떤 분이 계세요. 그, 그분은 이제 그 제 영상 중에 안산에 사제, 사제충혼비인가? 아, 사, 사제충렬문인가? 뭐 있어요. 그러면 이제 그분 가족, 며느리 뭐 다 같이 해서 싹 다, 어, 자살하고 <laughs> 충절을 지키기 위해서. 그래서 그거를 뭐, 와, 이 소나무 좋은데? 이야, 대단하다. 우와, 어, 소나무 숲이 이렇게 좋아? 우와, 이야, 우와, 와, 멋있다. 어, 나 소나무 숲을 이거, 이게, 이게 우리나라 소나무가 아니라 이게 미국 소나무거든요. 미국 소나무 이거. 우리나라 소나무보다는 낫잖아요, 이게. 근데 언제 이렇게 와서 조성을 했지? 미국 놈들이 갖다 줬나? <laughs> 아, 우리나라에 이런 소나무 숲 많지 않아요, 이게. 어, 이렇게 높은 소나무. 대단한데? 솔방울도 틀려요, 사이즈가. 야, 이건 또 뭐야. 아, 어쨌든, 그 김여물 장군이, <laughs> 어, 저 위에 조령에서 하자. 왜냐면 산 넘어오고 영이니까 산속에서 기다리고 매복하고 있다가 전투를 벌이면은, 그 아무래도 지형도 당연히 조선 사람이 더 잘 알지, 뭐 일본 사람이 더 잘 아나. 아, 왜 놈들이 더 잘 아나, 일본 사람이 거기 왜니까. <laughs> 그런데 뭐 아니다. 내가 여진족을, 그 신립장군이 여진족을 기마병으로 박살을 낸 적이 있기 때문에 기마병으로 여기 넓은 곳에서 전투를 하면은, 전쟁을 벌이면 충분히 이길 수 있다. 아, 그래가지고 여기서 하자 그런 거죠. <laughs> 근데 날씨도 안, 버텨, 안 받쳐주고 결국 뭐 박살이 나죠, 박살이.
고니시 유키나카가 얘기한 그 전선, 저, 저, 저 전투 기록에 보면은 만 육천 명을 도륙했다고 그래요. <laughs> 만 육천 명. 그러니까 어, 이 조선 수, 조선군인이 팔천 명이고 나머지는 누구지? <laughs> 여기 있는 이 충주 사람인가? 아이고 참. 여기는 탄금대 위쪽으로는 이게 충주 성이에요. 성. 저, 저, 산이에요. 산. 산이어가지고 바닥이 높아요. 충주 시내 자체가 평야로 쫙 돼 있고, 여기가 어, 남한강 이쪽으로 해서 뻘이, 뻘이래. 이렇게 딱 거의 바다처럼 보인단 말이야. 어. 우와. 저 아래 내려가서 볼 수 있나봐. 이야, 이게 뭐야? 이 열두 대가 왜 열두 대인지는 잘 몰라요. <laughs> 요 밑에 무슨 바위가 열두 개라서 열두 대? 이런 얘기도 있고. 맴매 열두 대. <laughs> 우와. 엄청난데? 이야. 이 바다다, 바다, 바다. 와. 엄청나다. 엄청나, 엄청나. 우와. 야, 여기 좋은데, 진짜? <laughs> 아마, 그러니까, 어, 저쪽 지역이, 지금 무술공원이 있는데, 저 지역이죠. 저게 충주니까, 저쪽에서 조령으로 넘어와가지고, 저기서 전투가 벌어진 것 같아요. 요 물을 배수의 진으로 치고, 여기서 이제, 어, 일로 와, 씨. 같이 뭐, 죽여! 막 했는데, 다 죽었어. 아, 야, 여기서 진짜, 진짜 배수의 진이다. 배수의 진. 아이고. 아, 엄청나네. 조일전쟁 때 여기만 막았어도 분위기가, 아, 예, 역사가 다르게 흘렀을 가능성이 있죠. <laughs> 예, 뭐, 과-, 어, 역사의 가정이란 건 없으니까. 어쨌든지 간에. 음. 어, 근데 열두 대 여기 와서 올라와서 볼만한 것 같아. 이야, 이렇게 풍광도 좋고. 어, 근데 위험해, 여기 바위가 이렇게 밑으로. 어우, 바로 물이야. <laughs> 물도 겁나 깊어. 보-, 보니까. 어, 딱 봐도 깊어. 색깔이 깊어. 바다 색깔 나와. <laughs> 우와, 좋다. 아, 순절비네. 신립장군 순절비가 이렇게. 어, 이거 다시 세운 거 같겠지? 아무래도?
옛날에 밖에서만 봤는데 지금 이렇게 들어와. 아, 여기네. 충주시장 세우다. 언제 세웠어? 천구백팔십일 년. 와. <laughs> 아, 그렇지. 중요해, 중요해. <laughs> 아, 기단하고 이런 거. 와, 잘 해놨다. 그래, 잘했어. <laughs> 이야, 역사 이런 거지, 진짜. 오, 완전히 옛날에 이렇게 쑥 넣어가지고 이렇게 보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렇게. 이야, 잘 해놨네. 충주시장님, 잘하셨어요? <laughs> 이야, 비각은 잘 그때, 오, 다시 정리, 정비가 된 거네. 이야, 좋죠? 아, 그러니까 신립장군이 여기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뭐 굳이 이야기하자면은 이 병졸들이, 그러니까 이제 장군, 장군이 이제 기마병이 주력 부대긴 한데 나머지가 뭐 훈련받지 않은 일반, 일반 농민이라는 거지. 농민군이지, 농민군. 그러니까 뭐 전투가 그렇게 매복 전투나 이런 것들이 무서워가지고 쉽게 되겠어요? 그러니까 아예 배수의 진을 딱 쳐버리면은 뭐 죽자 살자 싸워야 되니까, 그래서 일로 내려와가지고 여기다 진을 펼치고, 뭐 기마병이 이렇게 한번 뚫고 지나가면은 나머지가 죽자 살자 싸우면 살지 않겠냐 라고 했다고 볼 수도 있죠. 근데 뭐 역사는 패착이라는 게 있으니까 <laughs> 어쨌든 순절하셨어. 여기서 김여물 장군도 여기서 순절하세요. 아, 이 양반도 대단. 김여물 장군 같은 경우는 특히나 문과에 급제한 분이에요. 문과, 문무양면에서 아주 그냥, 아, 뭐 김여물 장군 얘기라면은 또 이게 그 여기 참여하게 된 계기도 좀 웃겨. 유성룡이 청거할 때 이게 정철 계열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때 옥사에 있었어. 옥사에 걸려가지고 그랬는데, 어, 풀어가지고 일단 여기 신립장군 따라가라 해가지고 전투에 참여하게 된 거지. 어쨌든 간에 어, 그 양반은 여기서 하면 안 된다. 저 위에 올라가서 해야 된다. 막. 어, 이거, 어, 탄금대. 탄금대. 처음에 이, 이름은 우륵이 져가지고 이렇게 좋은 곳이다. 여기서 가야금 치고 좋아요. 이게 물 흐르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가야금하고 막 노래 부르고 놀기 딱 좋아. <laughs> 어, 그런데 조선 병사가 수도 없이 여기서, 어, 아이씨, 외놈한테 어, 짓눌린, 어, 죽임을 당한 그런, 아, 아유, 곳이네요. 충주에 오신다면은 오셔가지고 한번 좀 보-, 방문을 해, 하세요. 저쪽 그 위에서부터 내려와가지고 열두 대로 해가지고 열두 대 구경하시고 여기까지 내려와서 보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반드시 좋아요, 구독.